오늘은 저희 집 수납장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어느 날 수납장을 봤더니 아내가 칸막이를 분리해서 겹쳐 두었더라고요. 부엌 수납장도 신발장도. 생각해보니까 맞아요. 칸막이라는 게 더 많은 수납 공간을 만들기 위함이잖아요. 그런데 공간이 남는다면 굳이 빈 칸을 만들 필요가 없겠더라고요. 손이 닿기에 높은 칸은 없애고 쓰는 칸은 더 넓게 둡니다. 저희는 평소 물건을 꼭 사용법대로만 쓸 필요는 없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밥 먹던 테이블에 올라가서 앉기도 하고요, 눕기도 해요. 매트리스에서 공부도 하고 놀기도 하고 먹기도 해요. 용도를 구분하여 제한할수록 물건은 많아지더라고요. 물건을 얼마든지 변형시키고 다양하게 활용하는 것. 저희는 그게 좋습니다.
하고 이거 태극기.
네.
이거는 학교에서 꼭 달라고 하셔가지고 태극기 놔두고 있어요.
네. 네. 이렇게 겹쳐놨네요.
아, 이거 원래 저기 1, 2, 3, 4단? 이게 높이 쌓여 있으니까 답답해 보이기도 하고 어차피 위에는 손이 안 닿으니까 수납을 안 하잖아요. 그래서 그냥 그 개방감이 좋아서 이렇게 포개놨어요.
제 수영 오리발이고요.
네, 여기도 3개 포개놨어요. 여기도 2개 포개놨어요.
이건 유로 놀이하는 거?
네, 최근에 인라인 배우는 걸 좋아해서 취미로 하고 있어요.
구기 종목?
네.
네. 신발장도 볼까요?
네.
여기도 다 포개 놓은 거죠, 그러면?
네, 3개. 이거를 여기를 합칠까?
<laughs>
일단 지금 3개, 2개 포개져 있는데 어차피 여기도 지금 공간을 안 쓰긴 하는데 한번 생각해 볼게요.
네, 위에는 전구 좀 있고요.
네. 우산 3개.
소화기. 끝입니까?
네.
네.
여기는 신발.
여기도 포개놨고요.
네, 여름 신발, 운동화.
그건 좋다. 보통 이거를 열 일이 있는 경우가 있거든요.
네.
이렇게 해서.
아, 뭐야? 나 처음 보는데?
아, 처음 봐. 역시 전기 알못이군요.
이렇게 많나?
이게 차단기가 있어요. 이게 전체 차단기랑 각 구역별 차단기가 있는데 이거를 건드릴 때가 있거든요.
네.
근데 이제 보통 그때 다 이렇게 꺼내야 돼요.
네.
이거 열고 열고. 우리는 그냥 바로 누를 수 있네요. 그리고 밑에도 있는 거 알고 있어요?
어?
밑에는 요거 인터넷선 같은 거 돼 있는데.
여기 인터넷선이 이렇게 다 들어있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설치하시는 분이 오면은 이거 다 치우고 열어야 되거든요.
우와.
근데 우리는 <laughs> 그냥 열려있네요.
아, 의도한 건 아니었는데. 여기 3개.
이렇게 돼 있고, 자, 다른 곳도 이렇다면서요?
네, 싱크대 쪽도. 여기도 위에 있었는데 요거 포개서 놔뒀어요.
확실히 공간감이 좋네요.
여기도
<laughs> 여기 뭐 아무것도 없노?
<laughs> 반찬통 다 어디 갔지?
<laughs>
반찬통 어디 갔어요?
몰라. <laughs> 그래서 쓰고 있나 보다. 하여튼 여기 원래 반찬통이 몇 개 있습니다, 원래.
네.
네.
그리고 여기도.
여기도 이렇게 겹쳐놨구나.
네. 그리고 여기도 겹쳐놨어요. 그래서 이 상부장을 사실 없애고 싶었는데 이걸 빼고 나면 여기 타일 공사를 다 해야 된다 하셔가지고 너무 큰 일이어서 그냥 놔두고 있어요.
네.